여기에서 끝나지 않고 뭘 좀 해야 되겠어요? 재무제표는 우리가 재무적인 것들만 보겠다는 거거든요. 근데 거기다가 플러스로 비재무적인 요인들도 좀 같이 봐주자. 그리고 과거뿐만 아니라 미래에 대한 뭔가 그런 도움을 줄 만한 그런 내용들도 좀 같이 분석을 해주자. 뭐 그런 컨셉이 되겠죠. 현대 경영 분석이라는 것은. 그래서 옳지 않은 것은 아마 3번이 될 것 같네요. 4번과 5번도 읽어보시면 4번에서는 기업의 이해관계자의 의사결정에 유용한 정보를 제공하여 주는 정보 처리 시스템의 관점을 중요시한다. 당연히 우리가 기업의 이해관계자의 의사결정에 유용한 정보를 얻기 위해서는 컴퓨터의 도움을 좀 받아야 되거든요. 현대에서는. 그래서 컴퓨터의 도움을 받는다라고 하는 것을 조금 유식하게 정보 처리 시스템이라고 하는 것에 도움을 받는다. 이렇게 표현을 해놓은 것 뿐입니다. 그렇죠? 자, 5번 보시면 향후에 기업활동에 유용한 실천적인 측면을 중시하며 다양한 계량 모형과 통계 기법을 활용해서 그 적용 범위가 확대되고 있다. 이것도 정확한 설명이 되겠지, 그렇죠? 12번 가봅시다. 다음 중에서 기업의 경영 분석을 통한 의사결정의 목적이 상이한 그런 이해관계자가 누구냐라고 적혀 있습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일단 1번부터. 기업의 자금을 대여해줬대요. 기업한테 돈을 빌려줬으니까 채권자가 되겠네요. 그렇죠? 2번. 기업의 사채를 매입했대요. 사채를 매입해서 사채를 투자한 사람인 거니까 이 사람도 채권자가 되겠네. 3번. 기업의 주식을 보유하고 있다. 이건 누구겠어요? 이건 주주가 될 거 아니야. 그렇죠? 4번. 기업의 외상으로 원재료를 공급한 공급업체래요. 원재료를 공급해주긴 공급해줬는데 외상으로 공급한 거니까 외상값을 받을 사람인 거 아니야? 이것도 말하자면 채권자가 되겠네요. 그렇죠? 자, 5번. 기업의 어음을 할인해주거나 매입한 자라고 적혀 있는데 사실 이게 회계적으로 어음을 할인했다라고 한다면 우리 회사 입장에서 사실은 회계 처리하는 방법이 좀 두 가지가 있긴 하거든요. 그래서 매각거래냐 차입거래냐 이렇게 두 가지가 있긴 한데 그 중에서 차입거래로 해당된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대변에다가 그 차입금을 잡아버려요. 차입금을 잡는다는 얘기는 상대방을 그냥 채권자로 인정해 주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5번 같은 경우에도 그 매입한 자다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채권자가 되긴 됩니다. 근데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이런 차입거래라고 하는 것이 IFRS에서 있어요. IFRS 상에서 있긴 있는데 우리나라 상법상으로는 이걸 인정해주지 않거든요. 그래서 실무적으로는 다 이게 그냥 매출 채권을 떨어버리는 그런 뭐 매각거래 뭐 이런 식으로 회계 처리를 하긴 하는데 어쨌든 뭐 채권자가 될 수가 있죠. 그래서 굳이 답을 찾아봐라 라고 얘기를 한다면 3번만 그냥 주주인 거니까 3번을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13번으로 넘어가시면 기업 체질 삼각형 분석의 세 가지 요소가 뭐냐요. 자, 기업 체질 삼각형이라고 하는 거 어떻게 생겼었냐면 말 그대로 삼각형인데 삼각형을 이렇게 쭉쭉쭉 그려놓고요. 한 가지는 밑변의 길이를 가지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죠? 밑변의 길이를 가지고 뭘 얘기하느냐? 얘네들의 매출액이라고 하는 것을 클면 길게, 작으면 작게, 짧게 뭐 이런 식으로 밑변의 길이를 좀 바꿔놓죠. 그 다음에 요 양변의 이런 각도라고 하는 것을 어떻게 표현하는 거냐면 왼쪽 각도는 시장의 점유율이에요. 이렇게. 시장 점유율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이게 각도가 이제 더 높으면 더 높은 각도다라고 한다면 이게 시장 점유율이 높은 거고, 낮은 각도다라고 한다면 좀 점유율이 낮은 거고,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게 되겠죠. 그렇죠? 자, 그리고 오른쪽에는 뭘 놓게 되냐면 얘네들은 투자에서 이익이 얼마가 나왔느냐라고 하는 투자 이익률이라고 하는 것을 이 각도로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이 시장 점유율과 투자 이익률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각도가 좀 달라질 것이고, 매출액이 얼마냐라고 하는 거에 따라서 밑변의 길이가 좀 달라지니까 회사마다 이 삼각형을 그려보면 모양은 좀 다르게 생겼거든요. 그래서 어떤 모양으로 생겼느냐라고 하는 것을 분석하는 기업체질 삼각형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세 가지 요소를 골라봐라라고 한다면 매출액, 그 다음에 시장 점유율, 그 다음에 투자 이익률, 뭐 수익률 이런 것들을 골라주시면 될 테니까 2번에 그 답이 있네요. 그렇죠? 그래서 답은 2번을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14번 가보시면 한국은행에서 한국표준 산업분류에 따라서 표본기업을 선정해서 재무제표를 수집 집계하고 이를 이용해서 정기적으로 제시하는 표준 비율이 뭐냐라고 적혀 있습니다. 자, 한국은행에서 이것저것 공시를 하는 비율은 굉장히 많은데 문제를 다시 한번 읽어보면 뭐라고 되어 있냐면 한국표준 산업분류에 따라서 표본기업을 세팅을 한대요. 산업을 막 분류하는 거야. 이거는 무슨 업, 이거는 무슨 업 이렇게 해서 표본을 몇 개 샘플 해가지고요. 걔네들에 대한 그런 재무제표를 수집 집계해서 그에 따라서 비율을 이 업종의 표준은 요만큼입니다. 요런 업종이라면 표준은 요만큼입니다. 이렇게 공시하는 자료가 있다는 거지. 자, 그렇다라고 한다면 산업분류에 따라서 분류하는 거니까 당연히 뭐라고 하면 되겠어요? 그냥 1번에 있는 산업평균 비율 이렇게 이야기하시면 되겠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렇죠?